엄마 무서워.
아니야, 건우 잘하고 있어.
아니야, 나 잘 안 하고 있어.
진짜로. 건우 얼마나 높은데. 어?
사다리로.
야, 건넜다, 성공!
여기 한 개다.
어, 거기로 들어가.
너 여기 너무 못하겠어.
여기 똑같은 데인데?
어?
똑같은 거야, 아까 한 거랑.
저것도?
어.
이거 안 밀어준다 안 올라간다 그러면. 그래, 여기 이제 줄을 잡아.
어, 잘한다.
옆에 줄 잡고.
무서운데.
옳지.
나.
옳지. 줄 잡아. 됐어.
건우야, 괜찮아. 거기는 그 촘촘해서 안 빠져봐. 괜찮아.
윤성이 언제 오늘 안에 갈 거가?
오늘 안에 갈 수 있을까 지금?
여기 앉아.
아이고, 잘 가네. 건우 그렇게 가면 돼.
어떻게 할 거야? 이렇게 갈 거야?
겁.
연서야, 넌 저렇게 건너서 미끄럼틀 타고 와야지.
안녕.
어, 들어가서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야지.
아따, 잘한다, 건우.
드라마를 좀 없애려고.
오, 건우 성큼성큼 가봐. 오, 잘했어. 잘했어, 건우. 한 번 더.
엄마, 이거 완전 무서워.
그래?
건너갈까?
똑같은데?
어?
똑같아, 똑같아. 그물 잡고 하나하나 오면 돼.
됐어, 가. 움직여봐.
오, 손도 뗐어.
안녕. 될 거야.
건우 건너가.
야.
일어서 가.
이동. 될 거야.
어떻게 위에 잡아, 그럼.
아직까지.
잘했어, 건우야. 건우 저기 끝에도 여기까지 왔어. 건우 대단해, 나 진짜. 건우야, 멋있다.
연서 어딨니?
와, 성공. 짜짜짜짜짜짜짜.